네, 팔자입니다. 네, 에이텀이죠. 네, 하나증권이었고요. 어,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 공시됐죠. 최종 기간 확약, 확약이 거의없지만 걱정은 별로 안 되죠. 최근 공모주 경향도 그렇고, 어, 이게 밴드 하단, 지하 아래쪽에서 공모가가 결정되다 보니까 이런 종목일수록 더 낮게 가는 경우가 어, 거의 없고 사실상. 근데 그러한 이유로 청약도 많이 들어왔죠. 이 점 삼 조 들어왔고 청약 건수가 팔만 건을 내 상회하는 수준으로 들어왔죠. 많이 들어왔죠. 어, 근데 기관 투자자, 일반 투자자 이십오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 뭐 실권 없이 다 배정이 됐고요. 실권 될 물량도 없죠, 사실상. 오십 주 최소 신청해가지고, 어, 청약 당첨 확률 한 칠십사 퍼센트인가 칠십오 퍼센트 정도 됐었죠. 균등이. 저는 다행히 다 됐고 이번에 운이 좋았죠. 네. 음, 수요예측 때도 확약이 거의 없었지만은, 어, 최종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에도 확약이 거의 없습니다. 뭐 일 퍼센트도 채 안 되는 수량이고, 총주식수 오백삼십사만 오천백팔십 주, 공모가 만 팔천 원 기준으로 천억이 안 되죠. 잘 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, 어, 우리 사주는 배정 자체도 없었고요. 네, 수요예측 때 기간 확약이 네, 영 점 사삼 퍼센트였는데 최종 영 점 육이 퍼센트, 뭐 의미, 의미 없는 숫자가 왔다 갔다 거리는 거고요. 삼천 주밖에 안 되죠. 다들 그냥 뭐 일단 청약을 했는데, 음, 공모가가 밴드 하단 아래 지하에서 결정이 됐고 백삼십만 주 이백사십이억입니다. 뭐 그렇게 물량이 많은 편도 아니고요. 상장 유통 가능 비율은 뭐 적정한 수준이고, 음, 공모도 다 신주 발행이었었고 매출이 조금 줄어드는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, 당기순이익도 사실상 마이너스죠. 그러다 보니까 수요예측도 좀 안 좋게 나왔고, 에코프로 머티리얼 이후, 이후부터 네, 공모주 흐름이 다시 바뀐 듯 보여지죠. 어, 다들 잘 가고 있고, 음, 시간이 뭐 일주일, 십이월 일일이면 다음 주 금요일이죠. 네, 조금 남아있긴 하지만 네, 손실은 안 주겠죠. 네, 공모가 밴드 하나 아래 지하니까 네, 어, 어느 정도 갈지는 예측하기가 사실 힘들고 시가총액이 좀 낮고 이런 부분이 좋은 부분이다. 근데 십일월 달은 뭐 공모주로 수익을 많이 내진 사실 못했죠. 거의 다 뭐 이벤트나 이런 거고, 공모주 수익도 뭐 조금 있긴 한데 예전보다는 조금 줄어든 느낌이고, 저 같은 경우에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